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의 체포동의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불참한 가운데 권 의원은 이렇게 홀로 남아서 가라고 적힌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통일교 측에서 불법 자금 일억 원을 받은 혐의를 부인하면서 오히려 특검이 답을 정해놓고 수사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통일교 관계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수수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한 법무부는 사안이 중대한 데다 도주와 증거인멸 우려가 있어 구속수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여자의 일관된 진술 및 다이어리, 문자메시지, 사진 등 객관적 증거에 의하여 혐의가 입증되고.
표결을 앞두고 신상 발언에 나선 권 의원은 특검이 확보한 건 허위 진술뿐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어느 누가 처음으로 독대한 자리에서 불법적인 정치자금을 주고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무기명 비밀 투표로 진행된 표결 결과 체포동의안은 과반 출석, 출석 의원 과반 찬성으로 가결됐습니다.
가 백칠십삼 표, 부 일 표, 기권 일 표, 무효 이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민의힘은 표결에 불참했지만 권 의원은 홀로 표결에 참석해 자신의 체포동의안에 가라고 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체포동의안 통과로 권 의원은 특검 출범 후 현역 의원 중 첫 구속심사를 받게 됐습니다. 법원은 조만간 영장심사 날짜를 지정하고 구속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특검은 권 의원이 일억 원을 받은 배경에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있었다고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총재는 건강상 이유로 두 차례에 걸친 특검의 출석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특검은 오는 십오 일 삼 차 소환을 통보했지만 한 총재가 이에 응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어, 오늘 두 시에 열린 국회 본회의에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체포 동의안 표결이 있었습니다.
아, 오늘 있었군요.
예. 네, 관련해서 권성동 의원이 어, 신상 발언이 이어지면서 여야 간의 소란도 빚어졌는데요. 어, 먼저 듣고 오시죠.
네.
왜 민주당 정권의 수사기관들은 불법적이고 허술한 수사를 반복하는지 지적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답은 명확합니다. 그것이 바로 민주당에서 출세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검찰 특수단장은 구속영장 기각과 대법원 무죄 판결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공천을 받아 지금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권력에 고개 숙이고 법의 잣대를 왜곡할수록 민주당에서 출세합니다. 사랑하는 국민의 의원 여러분, 오늘 저는 백육 명의 동지들에게 호소하고자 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저에 대한 체포동의안에 찬성해 주십시오. 우리는 국민 앞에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당과 달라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동료 권성동이 아니라 우리 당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 국민의힘 분들이 뭐 저희 방송을 얼마나 꼼꼼히 챙겨보실지 모르겠으나 저희가 비교적 충실하게 그들의 입장을 전해주고
아,
예.
있습니다.
음. 아, 반론을 다 봐.
그럼요. 예.
그래도 실어주고.
예, 뭐 뭔지 아시잖아요, 곽수산 씨.
예, 그럼요.
예.
객관적이에요. 네.
음.
예. 그리고 권성동 의원이 방금 영상에서 권력에 고개 숙이고 법의 잣대를 왜곡할수록 민주당에서 출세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본인은 이제 한학자한테 큰절 때리고 법의 잣대 왜곡할수록 본인 통장이 출세를 하죠.
음.
예.
네, 일억 원.
예, 서브 일억 원인지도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네. 아, 그렇죠. 요긴하게 써주세요.
예, 각종 서포트.
예. 네.
예.
뭐 앞서 계속하자면 앞서 한국경제 보도에 따르면요, 국민의힘 비공개 의원총회에서도 어, 권성동 의원은 체포동의안 표결에 있어서 아주 기개가 대단하게 어, 나와의 개인적인 의리는 생각하지 말고 어, 처리해줬으면 좋겠다.
네. 어. 말고.
어.
찬성을 던져줘라.
어.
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예.
예. 어, 권성동 의원은 어, 여기에서도 찬성표를 던져달라는 취지로 이야기했는데요. 어, 하지만 국민의힘은 어, 전원이 어, 표결에 불참을
예.
예,
했습니다.
음.
불참했죠.
네, 결과적으로 오늘 가결 요건은 재적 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 의원 과반수 찬성이었기 때문에 무난하게 찬성
음.
의원, 황경화 의원, 김재원 의원,
백칠십삼 표로 가결, 가결되었습니다.
예, 지금 가결되는 그 모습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최혁진 의원 이상 여덟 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국힘은 저 나가는 거죠?
아,
감표위원께서는
네네,
아.
감표위원석으로
도망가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렇게
나와주시기
있습니다.
나, 우르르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바랍니다.
야, 국힘은 작년 십이월부터 앉아있는 꼴을 못 본 것 같아요. 아, 진짜로? 그렇지 않아요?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투표 안 하면 월급을 좀 깎았으면
국회의원 권성동
음.
좋겠어요.
체포동의안은
오.
아,
총 투표수 백칠십칠 표 중 가 백칠십삼 표, 부 일 표, 기권 일 표, 무효 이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음.
구일 길.
그 부일, 기권 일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게 이제 무기명 투표니까 누군지 모르겠고.
무효들.
네네.
그렇죠?
개혁신당 들어가 있었나요?
아, 제가 저거 알아보려고 했거든요.
아하, 예.
누가 과연 부냐, 기권이냐.
예.
근데 기자들도 참 찾아내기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네.
그래요.
그리고 제가 구, 궁금한 게 있는데 권성동은 투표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네. 권성동 앉아 있었어요? 저기?
앉아 있었습니다.
아,
음.
투표했거든요.
아, 권스.
아, 본인만.
네.
어.
아, 부 저는 권성동으로 가겠습니다.
뭐, 뭐 했을까요? 뭐 했을까요?
<laughs> 저는 부 권성동 가겠습니다.
네. 아, 형님은?
음.
아이, 뭐, 저 모르겠어요.
아, 근데 권성동은 사진에 나왔거든요.
이 기권 둘만 찾으면 되겠
예.
당당하게 가라고 써놓고 사진 기자가 딱 찍을 수 있게 접지도 않고 딱 이렇게 넣었어요.
오.
아, 가에.
아하,
아,
바로.
권성동 의원은 나는 당당하게 그냥
이야.
그렇죠.
영장실질심사 받으러 가겠다.
그렇죠.
음, 그게 보, 딱 보여줬다 이거군요.
가식적이에요. 네,
음.
어. 그리고 곽수산 씨 예측은 틀렸네요.
가증스럽습니다. 아,
아,
틀렸네.
예.
사과하셔야겠네, 권성동 의원한테.
아,
사과하십시오.
예.
기 잘못 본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기였는데.
무효표, 무효표.
기었는데 잘못 본 거 아니야?
아, 네.
아, 나와의 의리를 생각하지 말아라 하면서 이제 투표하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냥 사실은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음.
민주당이 다수인 경우 증거가 매우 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야당, 국민의힘 다수석이라면 이런 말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음. 예, 예.
가만히 있거나 다른 얘기를 했을 건데 어차피 통과될 게 확실하니까 미사여구를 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뭐 그렇게 해석하는 게 좀 타당해요.
음.
근데 좀 궁금해요.
음.
부 한 명은 누군지 본인은 아니라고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이렇게 가, 자기는 가다.
아, 권성동 자 본인은 아까 맞아요. 사진 찍었어요. 사진 찍혔어요.
예, 부가 누군지가 제일 궁금해요. 왜냐하면 국민의원들 다 나가버렸거든요.
어.
그러면 부가 누굴까?
어. 국민의힘은 아니네요, 그러면.
다 나갔으니까 부는 민주당이나 이쪽 쪽인데 개혁신당이나 뭐
뭐 개혁신당도 있으니까.
개혁신당, 어허, 그렇군요.
그쪽에서 가능하겠죠.
권성동 의원 입장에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정치적인 탄압이란 쪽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 거, 그거 하나밖에 없어 보여요.
음. 예.
어, 박 변호사 잠깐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 구속영장은 기각된다라고 한다라면 또 한 번 또 법원에 대해서 오늘 이제 뭐 대통령 기자회견 과정에서도 내란 재판부 얘기가 나왔지만 거기에 불을 붙일 수밖에 없을 정도의 상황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예. 아하. 예.
이렇게까지 증거들이 많은 게 정치권에서 뇌물이 됐든 정치자금법이 됐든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음.
보통 뇌물죄, 정치자금법 이런 거 수사가 굉장히 어려운 게 다 은밀하게 이루어지잖아요.
음흠. 예.
굉장히 은밀하게 현금일 때도 있고 주고받는 것도 잘 안 이루어져 보이지 않게 하고 간접적으로 받고 하는데 이 통일교가 참 꼼꼼하게 뭔가 모든 증거들을 이건 그러니까 이쪽에서 통일교 측에서도 워낙에 이제 정치에 예전부터 발을 깊이 담그고 싶어 했고 전면으로 나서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 이렇게 증거들을 남기는 게 그 뭔가 룰이 만들어져 있던 것 같아요.
현금, 현금, 현금으로. 예, 예. 주기 전에 찍어놓고. 어.
체계가, 체계가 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실.
예.
일본에서 통일교가 해산명령 받기까지 일본 정치권을 들었다 놨다 했던 게 통일교였어요.
예. 맞아요.
그런 데서 그냥 덜컥 아무렇지도 않게 일억 원이라는 돈을 줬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음.
그래서 정말 다른 어떤 돈과 관련된 정치권의 사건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인데 그래서 결국 이제 이 돌고 돌았지만 권성동 의원 입장에서도 아 이건 모르겠고 정치 탄압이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이 그거밖에 없어 보여요.
음. 음. 근데 이제 권성동 의원 모습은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잖아요.
아닌데요.
아, 그래요?
아, 요, 요즘 권성, 권성동 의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잘못 봤군요.
예.
카메라 비칠 때 보면 그런 모습 본 적이
네.
그러니까
없어요.
어, 살짝 가끔씩 웃더라고요.
살짝 이렇게 그게 그런 거 어떻게 보면 그게 보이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예. 일부러, 일부러 센 척.
예전에 이제 강원랜드 사건에서 이제 빠져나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무죄를 받았죠.
어. 음. 예. 예.
아마 그런 자신감 아니면 이번에도 그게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이제 있고 또 지지자나 이런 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지만 본인 더 잘할 겁니다.
음, 음, 음. 음.
이번에는 조금 어렵다.
음. 음.
되게 어렵다. 증거가 <laughs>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구십팔 퍼센트 정도 있어요.
아, 아 증거가?
원래 뇌물 사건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만 돼도 되게 글로 유죄가 되고 영장 발부가 가능한데 이거 지금 보면 아닐 가능성이 조작할 가능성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어. 어. 어.
이게 조작이 의해, 의해 되겠습니까?
어. 어. 그렇군요.
무조건 일억 받아는 걸로 돼 있거든요, 상황상.
어. 그 청소년들이 청소년들이 말, 말하는 말로 쫄?
그럼 빠져나가기 어려워요.
뭐 이 정도 느낌입니까?
예, 근데 그렇다고 애가 막 겁먹는 표정 짓기만 하니까 가짜 써서 보여주는 것도 그런 의미 같거든요.
아. 어. 어허. 그렇군요. 그러니까 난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초, 초임이 무서운 게 돈 주기 전에 그 미리 사진
의연한 척. 안 의연해요. 구속되는데 뭐가 의연하겠어요. 무서울 거예요, 아마.
어, 예.
찍어놓고 또 돈 주고 난 다음에 잘 받으셨냐 문자도
예. 그러니까요.
음, 예.
보내고
그거 뭐 쫙 확실히 증거가 다 있는데요.
그리고 위에 보고도 했었고.
예. 보고도 하고요.
권성동 의원은 거기에 답장 안 하고.
이게 피할 방법은 그게 권성동 저 모습이 아니었다.
아.
복제인간이 나갔다. 뭐 이런 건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어.
이거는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요.
그 영장 청구는 백 퍼센트 발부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우리 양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혹시나 이게 또 뭐 어떤 이유로 기각되면 특별재판부 얘기가 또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황당하지만 법원의 구속영장이 가장 중요한 사유가 증거인멸이잖아요, 사실은.
예. 음. 예, 예, 그죠.
그러니까 도주 우려는 범죄 혐의가 중대하면은 도주 우려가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실제로 또 어디 뭐 도망가는 뜻은 아닌데, 아, 이게 증거인멸이 참 이 권성동 지금 의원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수사 시작되자마자 차명폰 썼다는 것도 나왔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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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심지어 뭐 보좌관을 시켜서 수사 상황을 알아보려고 했는데, 예, 하필이면 그게 또 택배기사분한테 가는 바람에 그 녹취록까지 나와버렸잖아요.
윤영호 전 본부장이 조사받고 나왔을 때 한번 전화를 걸었다가 택배기사한테 잘못 걸었어요.
아, 참.
그 증거인멸 시도가 명백한데 이게 영장이라는 게 되게 웃긴 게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기에는 증거가 다 이미 나왔어.
예. 음.
그러니까 증거가 다 나왔기 때문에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라고 판사가 해버리면 또 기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 그럴까 봐. 예.
그 가능성은 남아있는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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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혹시라도 이게 그런 식으로 워낙에 이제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좀 통일교에서 뭐 검사장급부터 전 검찰총장, 전 민정수석 뭐 다 데려갔잖아요, 지금.
음. 음. 아, 전관, 전관 변호사. 예, 전관 변호사.
예, 그런 것 때문에 혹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을까 봐 좀 걱정은 됩니다. 어.
음. 이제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이제 표결 전에 이제 그 체포동의안 요청 취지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길이가 한 오백 자 남짓 일 분 삼십 초가 안 됐거든요.
네. 그거가 사실은 보여주는 겁니다. 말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더 말할 필요도 없다.
구속해 주세요 하고도 그, 그, 그만이에요.
아, 딱 떨어져.
체포동의안 부, 가결해 주세요라고 했는데 <laughs> 예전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 때는 엄청나게 뭐 많았거든요.
바스락 바스락 뭐 이 소리 얘기도 하고 뭐 예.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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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데 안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더 들어달라는 걸로 반대로 해석이 되는 거거든요.
어.
실제로 지금 이런 상황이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음.
증거가 너무나 확실한데요.
음.
사실 그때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했던 얘기가 자기 평생 검사하면서 이렇게 명백한 증거를 본 적이 없다 그랬잖아요.
예. 이십오 분 동안 얘기했어요.
그거랑 비교하면 이번에는요, 그거랑 비교가 안 되잖아요.
어, 어.
사실 봉투 바스락바스락 소리를 듣고 그게 그렇게 명백한가 싶을 텐데 이거는 뭐, <laughs> 뭐 어떻게 더 이상 말을 설명드릴 필요도 없는 거죠.
어. 네, 네. 음.
영화를 한 편 찍어 놓은 거랑 똑같아요. 증거를 보면요.
아, 그래요?
그런데 어떻게 이걸 빠져나갑니까?
음.
저도 기억 못 하잖아요. 내일, 내일을. 내가 뭐 했는지 기억 못 하는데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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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시간적 순서대로 다 있는데요. 이거, 이걸 어떻게 빠져나갑니까?
메모도 있고. 예.
빠져나가면 막 저는 진짜 존경할 것 같아요. 어떻게
어. 그
아,
빠져나가 한번 보고 싶어요.
변호사 누구인가?
존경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화살이 판사한테 갈 수밖에
그 변호사 누구인가?
아, 판사를 가겠죠.
없어요.
예, 뭐 빠져나갑니다.
예.
음.
제가, 저는 못 빠져나가다 봅니다.
그렇군요.
근데 권성동 의원이 굉장히 뭔가 당당하다라는 메시지를 내면서 본인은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아도 기각될 거라는 어떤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기각되지 않을 겁니다. 네.
<laughs> 그럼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건 뭐 아니 뭐 지금 방법이 없잖아요. 본인이 몇 년 전에 어째 이 불체포 그러니까 체포도 그러니까 체 뭐야 불체포 특권에 포기하는 선언을 이미 했었고, 근데 저는 오늘 신상 발언에서는 네.
아, 네, 특권을 포기했었죠. 네. 그거는 이제 채용 비리 사건 때서 네, 그 무죄 나오긴 했습니다.
네, 신상 발언에서는 그래도 국민의힘 의원 중에 말하자면 어떤 정무적인 감각, 지금 이 시점에 내가 어떤 얘기를 하는 게 나에게 그래도 내가 더 정치인처럼 보이는가, 이 부분에서는 그래도 정, 권성동 의원이 오래 정치를 해서 약간 이제 그런 면모는 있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저 윤석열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 사람하고 비교하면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오.
그러니까 어쨌든 뭐 정무적인 감각은 보여줬는데 뭐 이 영장이 기각될 가능성은 사실 거의 없다. 왜냐하면 구속영장은 세 가지 아닙니까? 범죄의 상당성.
음.
어 이거 이거를 몇 번 얘기해. 영장이 하시, 국면이 하도 많아갖고 도주 우려 증거인멸.
그렇죠. 전 국민이 다 외우실 것 같긴 한데, 예.
예, 예, 세 가지인데 범죄의 상당성은 따로 말할 필요가 없고 이미 구체적인 뭐 객관적인 증거들이 언론을 통해서 다 보도가 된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증거인멸은 우리가 또 다 보도를 통해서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음. 예. 대포폰. 예.
대포폰을 썼고 택배기사한테 전화를 했고 수사가 끝날 때마다 전화를 해서 물어보려고 했고 뭐 이렇기 때문에 이 영장 자체가 기, 뭐는 무난히 나올 거다.
음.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결국은 저 말밖에 할 게 없으니까 그런 것이다.
그렇죠. 지금은 예. 예.
<laughs> 네.
근데 이분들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나는 검사를, 저는 검사를 이십 년 했고 정치는 십육 년 했습니다.
예.
뭐 이게 왜 중요한 거죠?
뭐 게다가 뿐만 아니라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만, 예. 그만큼 본인이 뭐 어리석지 않다라는
음.
음.
건데 국민들은 이해할 수 없지 않습니까? 본인 때문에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을 당하고 있는 그 와중에 복면 쓰고 골프를, 그것도
음. 음.
음.
통일교가 운영하는 골프장에 가서 골프를 치셨다는 사실 자체가 경악이었거든요.
네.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국민들을 생각하고 또 강릉 지금 가뭄 때문에 난리인데 지역구 정치인으로서 그게 가당키나 한 일인가, 저는 상당히
음. 그렇죠. 음.
음.
뻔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저는 약간 조폭적 행태 같은 게
음.
음.
느껴져요.
음.
무슨 얘기냐면 어, 뭐 특검이 인민재판 하듯이 여론전에 나섰고 아무리 억울하더라도 민주당에 호소하지 않겠다. 어, 정치보복은 나 하나로 끝내달라.
그 심지어는 대통령과 국무총리 당대표까지 모두 전과자다.
어, 뭐 국민의힘.
오히려
음.
그러니까 예.
이런 말까지 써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참 그렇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본인이 저지른 과오 앞에 어, 좀 결백함을 주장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증거들이 나왔고 상대방이 다 증거를 내놓지 않았습니까?
음. 음. 예.
그리고 심지어 그 택배기사님의 예, 증언은 그걸 어떻게 할 겁니까? 주워 담을 수도 없고. 근데 이런데 그 진실 앞에 겸손하지 않고 끝까지 뻔뻔하게 버티는 모습에서 강릉 유권자들이 많은 생각이 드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음.
음.
들었습니다.
근데 어쩌면 오늘 이 발언이 우리가 공적인 자리에서 듣는 권성동 의원의 마지막 신상 발언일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아. 구속영장 실질심사할 때 포토라인 서지 않을까요?
예. 아, 뭐 서는데 이렇게 길게 본인에게 이제 원핀을 받으면서 예, 얘기하는 건 그래서 굉장히 이런 회고적이고 수뢰적인 어법을 쓰는 건 본인도 내심으로는, 내심으로는
예. 아. 예, 예. 알기 때문에. 예.
음.
여기까지가 끝인가 뭐 이게 마지막인가 보다를
음.
아.
느끼고 있는, 그러니까 느, 느끼고 있다. 이게 좀 느껴졌습니다.
네, 근데 김한 기자가 쓴 기사를 아까도 저희가 모두에 이야기했었지만 대통령이 공유하면서 지금 관련된 사업도 정지되어 있는 건데, 근데 이걸 가지고는 또 권성동 의원이 오히려 대통령이 그런 외교 업무 잘 모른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도 주장을 하면서 정적 죽이기다라고 이야기를
네. 아, 예. 네. 음.
음.
하거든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 필리핀의 이디씨에프 사업을 중지하는데 그게 정적 죽이기면 그게 자기 사업이라는 겁니까? <laughs> 이게 무슨 논리적으로 앞뒤가 안 맞는 얘기고, 또 한 가지는 해명을 하는 과정에서 이거 일본이나 줘버려 이런 워딩을 했다.
예. 예.
음, 음. 그거 물어.
니네가 그걸 했지 이걸 했어. 근데 저희가 그 기사에 안 썼어요.
저도 그 기사에 없었는데 그 얘기를 왜 했나.
예, 예.
그 찔, 찔려서.
그래서 예, 그 얘기를 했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laughs>
자기가 기재부 직원, 기재부 직원들 불러다가 압박했다라는 거를 본인이 스스로 인정한 꼴인
어.
아, 무슨
거예요.
예.
내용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설명을
예.
설명을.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사업이 기재, 기재부가 삼 개월 검토하다가 중단시킵니다.
해주시면, 예. 예.
음.
지원 불가 결정을 내려요.
예.
이천이십사 년 이월 달입니다. 권성동 의원이 이때 등장합니다.
음.
최상목한테 직접 접촉해서 이 사업을 좀 해줘라.
음.
이 사업을 하면 대우랑 삼부토건이 들어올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
음.
그리고 니켈 광산 채굴권도 걸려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기재부가 어, 우리 지원 불가인데 세 가지나 이유를 구체적으로 들어요.
음.
음.
근데 친윤 핵심이자 오선 의원이 압박을 해오니까 다시 수출입은행에 야 필리핀에 가서 현장 면담하고 와봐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음.
음.
필리핀 수출입은행이 필리핀을 가요. 돌아와서 다시 어 그래도 지원 어렵다. 이건 안 되는 사업이다.
음.
그래서 두 달 후에 그 지원 최종 지원 불가 판정을 내립니다.
음.
근데 이때 권성동 의원이 기재부 직원들을 불러요. 방으로. 이때 해당 상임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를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음.
왜 그런 거죠?
근데 불러서 야 니네 이거 안 된다 그랬다며.
예.
일본 주라 일본한테 가서 말하라 그랬다며. 니네 이거 외교적인 결례가 될 수 있어. 이거 외교적인 문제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압박을 해요.
예.
그리고 재차 최상목에게 이 사업을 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예, 압박을. 예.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 야 이게 삼백오십 개의 다리를 짓는 칠천억짜리 사업인데 야 이 규모로는 안 되고 그러면 줄여.
음. 음.
그래서 천억에서 천오백억 정도 규모로 사업을 줄여서 추진하는 방향에서 사업 타당성 평가가 지금 나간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저희가 보도를 한 거고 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사업중지 명령을 내린 건데 그 과정에서 아무것도 권성동 의원, 기재부, 수출입은행 다 확인을 안 해주려고 했어요.
음.
이 과정들을.
음.
왜요?
그러니까 뭐 이 과정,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당사자들이 진술이 없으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예.
구체적인 상황들을.
예.
그래서 우리가 워딩을 들었지만 이 워딩을 들은 건 말하자면 우리가 취재원을 밝힐 수가 없으니
음.
음.
안 쓴 워딩들이 꽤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아, 그 워딩을 권성동 의원이
근데 어떻게 알았지?
예, 예, 예. 근데
예, 쓴
예.
권성동 의원이 그 말을 자기가 해명하면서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야.
<laughs> 자기가 그 말을 했다고.
자백이네.
얘 진짜 자백이네요, 이
예, 네.
예.
정도면.
그래서 굉장히 좀, 어, 그러면서 이제 그게 결국에는 필리핀과의 외교적인 문제인데 자기를 죽이려고 이 사업을 중지시킨다 이런 논리로 간 건데 그거는 말이 안 되고 그게 권성동의 사업이라는 거를 스스로 자인한 꼴밖에 안 되는 셈이죠.
음. 아니 근데 너무 황당한 게 그 이디씨에프를 하면 차관을 줘서 다리를 지으려면 다리를 지을 때 우리 기업들이 가야 되는데 기재부가 그럼 우리 기업들 가겠냐고 물어봤을 때 아무도 안 가는데
음. 예.
그러니까,
권성동 의원이 나서서 아니야, 대우건설하고 삼부토건은 갈 거야.
음.
자기가 데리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그럼 현, 그걸 접촉을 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압니까?
네.
그러니까 근데 더 웃긴 건
대우건설 삼부토건이 거기 지으러 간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더 웃긴 건 기재부가 그래서 대우건설에 물어봐요.
너무 많이 안 해요.
야, 이거 우리는 타당성이 없다고 보는데 니네 이거 진짜 할 거야?
예.
그러니까 대우건설 아니 우리 무슨 사업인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답변을 해요.
어.
음.
말하자면. 그리고 삼부토건에는 누가 찾아오냐면 이 사업을 중간에서 연결해 주려고 하는 어떤 관계인이 이걸 제안서를 들고
예.
음.
찾아와요.
어.
삼부토건은 그 제안서를 보고 사, 이 사업을 처음 알았다는 거예요.
야.
어.
근데 삼부토건은 당시에 주가가 곤두박질치 조작 이후 상황이라서 뭔가 이 사업에 참여할 여력이 전혀 없는 상태였고,
예.
예.
음.
그렇다라고 하면 이 사업의 실체는 무엇이냐 뭐 이런 거에서 권성동 근데 권성동은 해명하면서 이게 자기를 죽이는 거다, 이 사업을 중지시키는 거는 이렇게 말하면 이거는
그럼 내 거네.
어,
어
<laughs>
그렇네요, 진짜. 약간
권성동 사업이냐 이거는.
예.
자백 같은
예.
예.
이야기다.
아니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필리핀 내부에서도 이게 부정부패하고 연관이 돼 있어가지고
음.
아.
이거 근데 이, 이전에도 비슷한 사업이 있었는데 그 사업을 하면서도 제대로 다리
네. <clears throat>
음.
건설도 안 되고 하면서 실제로 그 현실화되지 않은 점 때문에 이거 하는 게 무의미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다면서요.
음, 그러니까 기재부 보고서 핵심 내용이 그거예요. 이 사업을 추진하는 필리핀 업체가 부정부패 연루기업이고 이 사업을 추진하다가 결국엔 못했다.
음. 음.
예.
그리고 이 사업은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예.
근데 오늘자 필리핀 언론들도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필리핀 언론까지 받았어요?
예. 예, 필리핀 언론이 받았습니다.
<laughs> 김소금 기자의 기사를?
예, 예,
<laughs>
야, 이거
예,
와.
나중에 퓰리처 내셔야 되는 거
예.
예.
아니에요?
뭐라고 표현했더라? 아,
퓰리처상 받는.
퓰리처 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국의 대표적 탐사 언론이라고
어.
어, 어.
표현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필리핀, 그러니까 이게 필리핀에서도 알고 있는 거예요.
야.
이 사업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데 보고서에 보면 어떤 내용까지 나오냐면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기재부가
음.
음.
조사를 했냐면 필리핀은 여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다.
음, 음.
이 도, 섬마다 교통 시스템이 달라.
맞아요.
그래서 이 다리를 놔봐야 이게 도로 통제도 안 되고 <laughs> 우리가 이걸 할 수가 없어, 현실적으로 공사를.
예. 아, 예, 예, 예.
음.
이런 것까지 나, 나와요.